졸려?
아니, 그게 아니라.
왜?
어?
깔고 싶어?
입술이 되게 두툼하네.
나 안 두툼한데 얇은데? 좀 작아 입이. 근데 안에 뭘 넣으면 커. 안에는 커. 입술은 좀 작은 편인데 뭐 어딜 봐도 어딜 봐, 밑에 봤잖아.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목걸이를 본 거야, 골짜기를 본 거야? 어?
자몽아, 잠깐 와볼래?
어?
너 이따 뭐하니?
나 저녁에 운동 가야겠지?
토요일날 뭐하니?
토요일 약속 있는데? 왜 말을 해봐.
아니
중요한 약속이면 내가 뺄게.
가족 모임이 있는데 친척들이 다 모이는 거거든?
응. 응.
우리가 1년에 두 번씩은 친척들이 다 모여서 가족 모임을 해.
응.
네가 시간이 되면 그냥 같이 가서 밥을.
내가? 오빠 가족 모임에?
내 친척들이 내 유튜브를 안 보는 줄 알았거든?
응. 다 봐.
근데 <laughs> 친척들이 내 유튜브를 보더라고.
<clears throat> 응.
그래서 그 자몽 씨랑 은솔 씨랑 조금 뭐 초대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하더라고.
아, 그래? 나 안 가.
어? 어?
나만 초대되는 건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너 얘기가 앞에 있었어. 자몽 씨를 좀 초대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은솔 언니도?
은솔이 얘기도 있긴 있었는데, 아니 물어봐요.
은솔 언니도 가?
아직 안 물어봤어.
아, 가면 안 가.
<laughs> 재밌다.
<laughs> 아, 나 비교당하는 거 싫거든.
가족 왜 비교를 당해?
응? 아니, 비교하는 거 싫어, 남들이.
비교를 왜 당해?
많이 비교해, 사람들이.
누구랑?
나랑 은솔 언니랑.
너랑 은솔이랑?
어.
왜?
자몽이 너무 못생겼다 이러면서 아줌마 같다고.
아니 뭔 소리야. 그런 게 어딨어.
어, 은솔 언니 예쁜데 나 너무 아줌마 같다고 살쪄가지고.
아니 뭔 소리야. 살 빼면 또 장난 아니잖아.
아니, 내가 말을 너무 진짜 김부선 같이 하나? 너무?
너 김부선이잖아.
아줌마 같이 하나?
아줌마 아니야?
오빠 나 이제 30 됐어.
아 맞네. 이제 30 됐네.
만으로는 28이야.
아 젊은 아줌마 아니야? 그래?
사람들이 그래서 다 은솔 언니보다 내가 더 언니인 줄 알아.
아 진짜로?
어머, 나 댓글 안 보는 척 하면서 다 본다.
그런 거 신경을 좀 쓰는구나.
응. 은솔 언니 착하고 너무 좋지만 비교 당하는 건 조금 그래.
아 그런 게 있어? 아니야. 은솔이보다 너 훨씬 이쁜데 왜? 내가 보기에는.
그러면서 오빠 은솔 언니한테 가서는 야, 자몽이보다 네가 훨씬 이뻐 이러잖아.
아 끝났어. 아 은솔이 영상도 보는구나.
내가 모르는 줄 알아? 모르는 줄 아냐고 내가.
아 다 걸렸네.
<laughs> 아, 그래? 나 그냥 찍은 건데 그 얘기를 했어?
아 지금? 아 뻥이야?
아, 영상에서 그렇게 또 찍었어?
얘기 안 했어?
와, 봐야겠네.
오빠는 너를 훨씬 더 이뻐해. 진짜로.
진짜야?
은솔이보다 네가 더 이쁘지.
언니한테도 얘기 전해줘.
응?
어떻게 전해줄까?
아니야, 장난이야.
어.
언니도 이쁘지. 다른 매력이 있다.
어.
요거까진 좋은데 누구보다 누가 더 낫네, 누구보다 누가 더 낫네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런 것도 별로 안 좋아.
비교 발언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
아, 여자들은 조금 이제 그런 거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그치? 야, 은솔보다 네가 훨씬 나아 라고 얘기하는 것도 불편해.
어.
그러니까 그 비교, 그냥 내가 더 좋다 막 이런 것보다 그냥 비교 이런 게 싫어.
아, 그래. 어.
그리고 뭐 가족 모임에 가는 거야 마는 거야?
응?
가는 거야? 어딜 보는 거야? 오빠.
어.
<laughs> 어딜 보는 거야?
어.
초점이 흐려졌는데 지금?
어.
졸려?
아니, 그게 아니라.
응. 뭐 어딜 보는 거야? 뭐 묻었어?
응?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응? 코딱지 묻었어?
아니, 그게 입술이 되게 두툼하네.
나 안 두툼한데 얇은데? 좀 작아 입이.
어?
입이 작아. 근데 안에 뭘 넣으면 커. 안에는 커. 입술은 좀 작은 편인데 도톰하지만 작은 편인데 뭐 넣으면은 진짜 많이 넣을 수 있어.
아, 그래? 어, 몰랐어.
확인해 볼래?
<laughs> 뭘 확인해야 되지?
어?
이거를 다 넣을 수 있어?
<laughs> 요거 넣을 수 있어요.
아, 그거를?
응. 아구가 커서.
어, 아, 아구창이 커?
응.
아,
왜 자꾸 입술을 봐?
미안해. 어우.
자꾸 그거 생각하는 거야? 그 얘기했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입술이 굉장히 섹시하네.
아, 입술 섹시하지. 나 자세히 보면 입술에 점 있다?
어디? 어, 있네, 밑에 있네.
입술에 점 있으면 되게 섹시한 여자래.
어.
끼가 있는 여자래. 왜?
어?
깔고 싶어? <laughs> 왜 자꾸 쳐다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토요일?
그게 아마 바뀔 수가 있어.
시간만 얘기해줘, 장소만. 뭐 어딜 봐도 <laughs> 얼굴 다 봤다.
왜?
이제 몸으로 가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딜 봐?
어?
어딜 봐?
아니, 아니, 목걸이를 잠깐 봤어. 어, 목걸이가 이거 비싼 거잖아.
어, 이쁘지?
어.
오빠, 목걸이 본 거 맞아?
목걸이 봤어, 목걸이.
목걸이보다 위치가 더 내려갔어, 지금.
아, 내 눈은 목걸이를 본 거야.
어딜 봐? 밑에 봤잖아.
아니, 뭔 소리 하고 있어.
목걸이를 본 거야? 골짜기를 본 거야? 어? 가족들한테 소개할 생각에 좀 설레는 건가?
를 한 군데씩 한 군데씩 쳐다본 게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왜? 왜 한 군데씩 쳐다보는 거야, 그렇게?
아니, 뭐, 자몽이는 어떻게 생겼나 좀 이렇게 뚫어져라 본 적은 없잖아.
응, 응,
그냥 대화할 때 평상시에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
응.
근데 오늘 좀 뚫어져라 봤지.
어디를?
눈, 입, 그리고 목걸이.
입, 목걸이? 앞으로 목걸이는 거기라고 내가 생각을 할게, 오빠.
뭘!
오빠, 나 바보 아니야.
어.
오빠, 그래, 거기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뭐, 근데 사실 오빠뿐만이 아니라 좀 많은, 그래, 그냥 많은 사람들이 <laughs>
어. 뭐? 아, 많은 사람들이 뭐?
그래서 좀 그게 좀 밖에 돌아다닐 때 오히려 나는 더 이렇게 감추고 다닐 때가 많아.
어, 어,
근데 오빠는 편하고 오래 봤으니까 뭐 이런 거 아예 관심도 없고.
어, 어,
근데 오늘따라 쳐다보니까 좀 부끄러워지네.
어. 아니, 난 근데, 난 너 눈이랑 입을 봤기 때문에 내가 뭐 딱히 뭐.
아, 나도 목걸이 얘기한 거야.
아, 목걸이 얘기한 거지?
어어어.
어, 어, 음,
물어봐봐. 그 가족분들한테 몇 시 이런 거. 보통 저녁 먹지 않나?
물어볼게. 어?
보통 저녁 시간에 보지 않나? 그런 자리는?
그러니까 물어볼게.
응.
어, 여보세요? 어, 통화 되니? 시간이 금요일이 괜찮아? 토요일이 괜찮아? 어, 그래? 그럼 은솔이는 토요일이 괜찮은 거지? 그래, 알았어. 그럼 토요일로 잡을게. 어, 어, 알았어. 어.
은솔 언니야? 은솔 언니한테 먼저 물어봤던 거네?
아니, 아니, 영솔.
걔 지랄 떨지 마시고요. 은솔 언니한테 먼저 물어봤잖아. 이미 내용을 다 알고 계시는데?
어?
내용 다 알고 계시는데?
너가 토요일날 시간이 어떤,
어? 아니, 지금 나한테 먼저 물어본 거 아니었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근데 토요일 모르겠다고, 금요일 된다고.
금요일날 된다고?
어.
야, 어떡하냐. 이게 토요일날 픽스인데.
왜? <laughs> 왜?
어? 아니, 친척들이 토요일날 괜찮고, 은솔이도 토요일날 괜찮아.
아니, 금요일, 토요일, 금요일 보지 토요일 보지 모른다며, 아직.
근데 어른들을 갑자기 금요일로 바꾸기가 애매하잖아.
원래 토요일이었어?
원래 토요일이었어. 원래 토요일이었고, 은솔이가 일단은 토요일날 된다니까 일단 토요일날 픽스할게.
그럼 나한테 왜 물어본 거야?
일단은 물어봐야지. 일단은.
그 내가 첫 번째가 아니었던 거네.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은솔 언니 이미 내용 알고서 오빠가 금토 중에 뭐 물어보니까 바로 대답하잖아.
바로 대답했어. 토요일날.
나는 항상 이렇게 직전이구나. 오빠. 그냥 가족들이랑 은솔 언니랑 봐, 오빠. 나 안 갈 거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응, 알겠어. 그리고 앞으로 보지 말자, 그냥. 어? 앞으로 그런 자리 부르지 마.
<laughs> 나 때리는 줄 알았다.
그런 자리 부르지 마!
어, 야, 나 때리는 줄 알았다.
부르지 마.
어, 깜짝이야. 어,
그래, 이미 정해져 있었어. 가족들 보는 것도, 어? 근데 그 맞아? 가족들 보는 거?
어, 가족이랑 같이 봐야지.
언니랑 이미 셋이 보기로 한 거 맞네.
어?
나는 아예 그냥 데리고 갈 생각도 없었던 거잖아.
물어보긴 했잖아. 토요일날 시간 어떠니?
근데 데리고 갈 생각 없었던 거지.
아니, 시간 어떠니라고 했잖아.
데리고 갈 생각이었어?
네가 시간이 된다면.
된다면?
어.
근데 오빠 처음에 나한테 물어봤을 때 나를 데리고 간다 했잖아.
내가?
어. 은솔이는 되면 안 되고, 되면 가고 아니면 가고. 근데 나는 확실하게 데리고 간다 했잖아.
그러니까 시간을 빼, 그럼 토요일날.
빼면 가도 돼?
근데 은솔이가 먼저 픽스가 난 것 같아.
아니, 같이 보자며.
같이 보기로 했는데 은솔이가 토요일날 시간이 된대. 그래서 먼저 픽스가.
야, 야, 진짜 쫀디기로 맞을래?
<laughs> 야, 쫀득이로 치면 어떡해?
쫀디기로 빰대고 맞을래? 어? 빰대기 맞을래, 이렇게? 여기?
야, 이 새끼 쫀득이로 머리통을 치네.
아, 진짜 그런 자리 데리고 갈 거면 확실히 나한테 먼저 물어보든가.
아, 이 얘기 여기서 끝내자.
아, 진짜 때릴만한 거 없나? 오빠 진짜 나 야구방망이 가져온다?
그거 갖고 와서 얘기해. 그거는 지금은 갖고 와서 얘기하고 일단 너 자리로 가서 컴퓨터 해.
아, 머리야. 나 그런 자리 부르지 마, 이제 진짜로. 안 갈 거야. 안 가.